안녕하세요. 울화 우리 식구분들 안녕하십니까? 지금 숯불에 초벌 한 거고, 요래 가지고 이제 나머지는 이 팬에다가 바짝 구워 볼게요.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손님 고기 자르겠습니다. 손님한테 고기 자르시는 분들 보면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되게 긴장되실 법도 한데. 진짜 백이네 완전. 미쳤어. 좀 익은 것 같은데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사비 찍어서. 와, 아, 진짜 쫀득쫀득하다. 제가 이 비계 있는 부위를 되게 선호합니다. 보시면 고기도 오겹살, 이런 거 비계가 많은 거 좋아하거든요. 목살 이런. 왜냐면 제주도의 특징은 또 이 흑돼지의 특징은 이 비계가 두껍거든요. 되게 식감이 좋습니다.
멜젓에 이렇게 해서 마늘도 하나 얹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더라? 무슨 장아찌더라? 마늘종 장아찌. 이렇게. <laughs> 꼭 드셔보십시오. 진짜 흑돼지. 와. 수창을 입혀서 더욱 맛있어요. 식감도 너무 좋고 베이컨 맛도 나고 말로 표현이 안 돼요. 저희 친구가 하는 정육점이 아니라서 정육점이라고 해서 칭찬한 게 아니고 정말 친구 말대로 진짜 좋은 고기를 받아 쓰네요. 제주 흑돼지. 와. 멜젓에 찍어서. 와. 고소하이 맛 죽이네. 와.
와, 우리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이런 고기를 제주흑돼지를 또 정육점에서 파는 가게가 별로 없습니다. 그냥 동구 화정점에 우리 친구 가게 지우미트 거기 가시면 좋은 고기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와. <coughs> 아우, 양파 매워라. 친구가 왜 이렇게 자부심을 가지는지 다시 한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저는 깨니까 삼겹살 조합이 너무 좋더라고요. 같은 돼지라도 틀리네, 진짜 여기는. 야, 살아있네. 와사비에 쓱쓱쓱 해서. 와.
자, 우리 구독자분들, 자, 오늘 이렇게 맛있게 먹었는데요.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뭐랄까 조금 신경을 뭐 써드려야 되는데 못 써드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벤트를 하나 내려고요. 그러니까 요 동구 화정점에 프레시마켓 안에 지우미트 제 친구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울산 마동석 이름을 대고 고기를 구입하시는 분들에게는 10% 할인, 그 약속도 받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고기를 사시면 기본적인 뭐 솔트 뭐 이런 흑돼지를 구입하시면 안에 뭐 멜젓 등등 소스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캠핑 가셔도 손쉽게 바로바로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